사람이 혈액형이 몇 가지인지 알아요?
<laughs> 혈액형이요?
네, 첫째.
A형, O형, B형, AB형.
에? 어. 어휴, 네 가지지.
보통, 예.
근데 온 인류가 황인종, 백인종, 흑인종 있잖아요.
그렇지 않나요? <laughs> 예.
그런데 이 모든 색깔은 달라도 혈액형은 네 가지야. 성경 보니까 하나님이 인류를 한 혈통을 만드셨다 그랬거든.
예.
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, 그죠?
예.
예. 우리 자매 찍는 게 나 지금 말씀 전하는 거 찍는 거예요.
뭐가 떨어? 아니, 뭐가 떨어지네.
예.
예.
참 희한하죠, 그죠? 하나님 말씀이.
예.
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만들고, 그러니까 아담이 A형, 하와가 B형이면, 그죠? 네 가지가 나올 수 있다는 건 얘기는 하나님이 말씀대로 사람을 만들었다. 그러니까 나를 낳아준 어머니가 한 분인 것처럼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. 그러니까 어린아이는 엄마 품이 그립잖아, 그죠?